여기 1500년을 어둠 속에서 숨죽여 기다려온 영광의 표상이 있습니다. 눈부신 황금의 시간을 붙잡아 놓은 옛 가야인의 손길. 찬란히 빛나는 영광의 시대. 부산 복천동 출토 금동관입니다. 드넓은 김해 평야를 내달리던 가야무사의 정신이 살아 숨쉬는 곳, 경남 김해. 김해박물관은 찬란했던 가야의 시간을 살펴볼 수 있는 다채로운 문화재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문화재들 속에서도 가장 빛나는 문화재가 여기 있습니다.
네, 복천동 출토 금동관은 이제 복천동 고분군 중에서 가장 큰 무덤에 속하는 10호 11호, 그 중에 이제 11호 주각에서 출토가 된 금동관이고요. 금동관 같은 경우는 이제 도굴이 되지 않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형태가 양호한 형태로 출토가 됐습니다. 일반적으로 금동관이나 금동 신발 같이 이제 무덤 주인이 머리에 쓰거나 신발로 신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신켜서 이제 무덤 안에 확인되는 경우도 있지만 신키지 않고 무덤 한켠에 따로 놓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 복천동 11호분에서 출토된 금동관도 이제 무덤 주인이 머리에 실제로 쓴 것이 아니라 그 옆에 우측에 따로 놓여서 똑바로 가지런히 놓여 있는 상태로 출토가 됐습니다.
이런 금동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신라 금동관이랑 좀 차이가 있다는 점에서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고요. 실제 복천동 11호분 같은 경우는 무덤 안에서 금동관과 함께 갑주, 철제 갑주라든가 칼, 그리고 이제 목관 밑을 깔았던 다량의 철정 등이 이제 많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그 경제적 부와 위세를 가늠했을 때 금동관과 함께 복천동 고분군을 조성했던 집단의 수장층 무덤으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복천동 고분군 1호분에서도 금동관이 한 점이 출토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금동관 같은 경우는 형태가 이제 11호분에서 출토된 것과 달리 신라 금관 형태를 좀 많이 따른 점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고, 이제 복천동 고분군에서는 그렇게 두 점의 금동관이 출토가 된 상태입니다.
부산 복천동 출토 금동관은 과거 이 지역 지배층의 위상과 예술성을 잘 보여주는 문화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 복천동 출토 금동관은 신라의 금관과는 또 다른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이제 금관이나 금동관 하면 이제 많이 떠올리는 부분이 이제 신라 금관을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 이제 뭐 출자, 한자로 이제 출자 형태라고 많이 하죠. 가운데 가지가 곧게 솟아 있고 양쪽으로 니은자에 이제 별도 작은 가지가 이제 위로 뻗어 있는 그런 입식이 이제 한 3개 정도가 붙어 있는 것 형태의 이제 금관이나 금동관을 많이 떠올리시는데, 이 복천동 11호분에서 출토된 금동관 같은 경우는 그거랑 형태가 약간 다릅니다. 형태는 오히려 이제 신라 금관의 초기 형태라고 알려져 있는 교동 금관이랑 좀 비슷한 형태인데요. 가운데 가지가 뻗어 있고 양쪽으로 이제 뻗어 있는 작은 가지들이 이제 니은자 형태로 직각으로 구부러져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비스듬하게 삼각형을 이루면서 양옆으로 뻗어 있고, 또 끝부분이 살짝 아래로 이제 떨어져 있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떨어져 있는 그 형태 끝부분은 이제 둥글게 마감을 하고 거기에도 별도의 이제 문양을 새겨 넣었고, 그리고 이제 곡옥 같은 것이 달려 있지 않고 대신 이제 영락, 작은 이제 장식들이 달려 있는 게 특징입니다.
신라의 금관과는 조금 다른 형태를 가진 부산 복천동 출토 금동관을 통해 과거 부산 지역이 가야와 신라의 영향을 함께 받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가야 금동관으로서 희소성이 있다는 점, 수량이 적은 가야 금동관 중에 하나라는 점을 일단 꼽을 수 있고요. 도굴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양호한 상태로 출토됐다는 점, 그리고 그 신라 금관이랑 차별성이 있는 형태적 조형미나 이제 완성도가 나타난다는 점, 그런 점들 때문에 가야 금동관으로서의 가치가 충분히 입증되어 보물로 지정되었습니다.
1500년 전 이 땅의 지배자가 남겼던 영광의 표상은 찬란히 빛나던 그때의 기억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홀로 빛나는 옛 가야의 영광. 부산 복천동 출토 금동관입니다.